안녕하세요. 가을꽃 향기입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 새해 계획들은 잘 세우셨을까요? 우리의 계획은 이 애들이 올 여름에는 나랑 같이 무사히 여름을 잘 지낼 수 있을까 하는 게 <laughs> 우리의 계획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것들은 어, 대품입니다. 대품 사이즈 어, 다 장성한 애들 이제 어, 분양을 해야 될 때가 돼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애들은 이제 완전히 안정기를 어, 접어서 아무 탈이 없기 때문에 어, 집에 분어, 어, 분양을 받으시면 어, 이 화분에서 그대로 어, 지내셔도 되고, 음, 조금 더 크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한 뭐 삼, 사 일 가정집에 환경에 적응시키셔서 어, 분업을 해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분업을 해주시면 아무래도 이 애들이 영양을 더 흡수를 하기 때문에 음, 좀 더 건강하고 꽃도 더 크게 이렇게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은 또 새해 첫 제가 분양이고, 어, 그래서 오늘 분양을 받으신 모든 분들께 어, 러시아 제라늄 어, 한 개씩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기분 좋으시라고 새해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올 한 해도 어, 잘 나시라고, 어, 이거는 랜덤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제우스도 있고 라라 알프도 있고 뭐 송찬도 있고 갤럭시도 있고 여러 가지 섞여서 있기 때문에 혹시나 받으시면 어, 꼭 가, 가지고 싶으신 것 있으면 제가 너무 또 <laughs> 힘들겠죠. 제가 주문을 이것 달라 저것 달라 이러시면 제가 힘드니까 그냥 랜덤으로 하나씩 랜덤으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만한 사이즈고요. 이 애들도 어, 받으시면 분업을 해주세요. 뿌리들은 보니까 다 활착이 다 돼서 안정된 애들을 제가 골랐기 때문에 어, 다 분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분양할 거는 십이 호 아주 대품입니다. 완전히 이제 성장기를 완전히 거쳐서 어, 아무런 어, 하자가 없는 애들이기 때문에요. 이대로 키우시면 되고, 삼 종에 육만 원씩 이렇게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새로 나온 애들이 어, 더러더러 많이 있으니까 그동안 분양을 받으셨던 분께서는 또 다른 애들도 있으니까 패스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구독, 알림 꼭 누르셔서 어, 이렇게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엘라니즈 쉬바입니다. 엘라니즈 쉬바는 어, 깨순이고 이에는 성장세가 아주 더디고 키가 나지막하게 크는 아이이면서 이 꽃몽오리를 많이 만들어줍니다. 어, 꽃몽오리가 많이 만들어주는 만큼 이 꽃송이는 그렇게 큰, 큰 송이는 아니고 작은 작은 송이들을 여러 가지로 많이 이렇게 피어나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 번은, 두 번째는 에이와이엔입니다. 에이와이엔. 얘는 프릴도 예쁩니다. 프릴도 예쁘고 꽃도 잘 피워주고 일단은 꽃 색깔도 쨍하니 예쁩니다. 그리고 미스 지아 미스유입니다. 지아 미스유가 이런 깨순이입니다. 어, 지아 미스유가 깨순인데 아주 화사한 그런 깨순이에요. 예쁜 색감을 가진 어, 지아 미스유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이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분홍달입니다. 분홍달, 분홍달 사이즈고요. 어, 그린 부케입니다. 그린 부케, 그린색으로 피는 어, 그린 부케입니다. 그리고 빨간 코르코르디움. 이 애가 꽃볼이, 꽃볼이 아주 크고, 음, 성장세도 좋습니다. 아, 제가 앞전에 말씀드리지를 못했는데, 이 지금 이렇게 꽃펴 있는 이 애들은 꽃펴 있을 때 저는 이렇게 물에 담가 놓기도 합니다. 물에 뭐, 어, 하루 이틀 정도 담궈둬도 괜찮기는 한데, 그만큼 꽃 폈을 때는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 말리시면 이 애처럼 이렇게, 어, 끝에가 이파리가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뭐 많으니까 물을 말리는 경우도 있어서 이러는데요. 가정에서는 물을 말리지 마시고 물을 흠뻑흠뻑 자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꽃 폈을 때는 그렇게 키우시는 겁니다. 삼 번입니다.
키스로즈도 깨순입니다. 얘가 꽃이 안 벌어졌는데 꽃 피면 벌어지면 이거, 이 키스로즈 아주 예쁩니다. 깨순인데요. 키스로즈고요. 로즈버드입니다. 로즈버드는 예, 보시다시피 가에 테두리에 핑크빛으로 물들어지는 게 로즈버드고요. 옆에 그린 부케는 그마저도 없는 깔끔한 그린색으로만 피는 그린 부케예요. 뒤에 메이 보랏빛 향기입니다. 메이 보랏빛 향기. 몽오리 때는 이렇고요. 피면 아주 예쁜 보랏빛이 나옵니다. 메이 보랏빛 향기도 곁가지도 아주 많고요. 아주 곁가지도 많고 아주 좋습니다. 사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유지 로틀란드. 로틀란드가 분홍 장미로 피어나는 애인데요. 아주 귀여운 장미형으로 피어납니다. 유지 로틀란드. 이 로틀란드를 지금 키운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제가 굉장히 오래된 애인데 이 애들이 이렇게 키가 잘 크지 않고 굉장히 마르게 크는 애입니다. 아, 우리가 제라늄을 키우면서 어, 조금 알고 넘어갈 거는 성장세가 마디게 크는 애는 물을 다른 애들에 비해서 주는 횟수를 어, 좀 길게 길게 주셔야 되고요. 어, 성장이 좋은 애들은 물을 그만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물을 또 자주 주셔야 되고 그렇습니다. 어, 똑같이 주시면 성장이 더딘 애는 물에 취해서 아마 죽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애는 베이킨입니다. 베이킨. 이 애도 꽃 피면 아주 예쁜 애입니다. 이 애도 꽃이 성장이 그렇게 어, 쑥쑥 크는 애는 아니고요. 오렌지 미소입니다. 오렌지 미소. 이 애가 성장이 좋습니다. 성장이 좋은 애들은 이렇게 오렌지 미소인데요. 꽃불도 큽니다. 성장에 따라 꽃불도 크게 만들어주고요. 이 세력도 아주 좋습니다. 오렌지 미소입니다. 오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스노우 터치 블라썸. 스노우 터치 블라썸. 이 애도 꽃피면 아주 예쁩니다. 어, 모양도 아담하게 잘 만들어주고요. 키스로즈입니다. 키스로즈는 참 예쁩니다. 음, 깨순이기도 한데 아주 예뻐요. 미스라이트. 미스라이트는 언제나 봐도 예쁩니다. 그리고 이 애가 아주 좋은 거는 꽃대를 아주 잘 만들어내고 꽃도 쉽게 잘 피워줍니다. 미스라이트. 어, 꽃 색깔도 예쁘고요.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정말 로즈처럼 이렇게 피어납니다. 그러면서 어, 햇빛 양에 따라 색감이 여러 가지로 변화, 변할 수가 있습니다.
육 번입니다. 에이와이엔 빨간 빨간 꽃이 피고 이게, 이 아이도 꽃은 순둥순둥하게 꽃을 아주 잘 올려줍니다. 썸머 인디고입니다. 장미형으로 어, 주황빛 장미형으로 피는 썸머 인디고입니다. 이 아이 꽃 다 피면 정말 예쁩니다. 솔베이그입니다. 솔메이드. 솔메이드도 이렇게 장미형으로 돌돌 말리는 이 아이도 아주 예쁩니다. 피어나는 모습이 어, 지켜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고요. 이 가지가 보기 싫으시면 요 중간쯤에 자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 번 옥타비아 메이보라 향기 은비값이 들어갔습니다. 옥타비아 어, 주황색이고요. 이 아이도 성장세가 어, 그렇게 쑥쑥 크는 애는 아닙니다. 가지들도 아주 속에 가지들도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아담하게 크는 아이고요. 메이 보랏빛 향기입니다. 이 애는 꽃 다 피면 제가 이제 이거는 다 폈기 때문에 따서 보낼게요. 얘를 빨리 따줘야 이 애가 꽃이 빨리 피니까 따서 보내고요. 어, 꽃 다 피면 이 애도 굉장히 프릴이 굉장히 예쁜 애입니다. 메이 보랏빛 향기. 은비까비는 항상 언제나 봐도 와 예쁘다 얘 니 누구냐 하고 보면 은비까비예요. 은비까비가 굉장히 예쁘게 잘 피어 있습니다. 팔 번 패션입니다. 패션. 이 아이 꽃 잘 만들어준다 그랬죠? 꽃몽오리 잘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모네칠입니다. 모네칠. 어, 이 모네칠도 색감이 예쁜 색감이죠. 어, 이렇게 얘는 키가 좀 크게 나왔어요. 핑크 판도라입니다. 핑크 판도라, 핑크 판도라도, 핑크 판도라가 이쪽에 키가 하도 보기 싫게 나와서 거기는 잘랐습니다. 아, 며칠 전에 잘랐어요. 그래도 꼬들꼬들하게 잘 말랐습니다. 음, 대품이다 보니까 어, 약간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저런 경우는 모양을 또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적심하는 자국들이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구 번 이렇게 별빛 슈가캔디, 핫한 핑크입니다. 핫한 핑크. 이렇게 꽃 덩어리가 이게 작은 이렇게 애들은 꽃송이를 많이 만들어 줍니다. 어, 많이 잘 만들어주는 애입니다. 로프스타입니다. 빨간 장미형으로 피는 로프스타. 얘는 사이즈가 아, 아, 이거 하나만 해도 한 삼만 원 할 것 같아요.
이, 이 세월을 정말 세월을 묵은 티가 나죠. 굉장히 좋은 사이즈예요. 어, 빛, 빛보예입니다. 빛보예도 어, 꽃뿔이 아주 큽니다. 꽃뿔이 크고 꽃도 잘 피워주고 그렇습니다. 빛보예도 아주 어, 굉장히 좋은 그런 품종인 것 같습니다. 십 번입니다. 에이와이 밀키 파스텔, 뭐 웨딩 초이, 미슬라이트. 어, 에이와이 밀키 파스텔을, 밀크 파스텔을 <gasps> 이거 제가 이거를 한 일 년 넘게 키운 것 같아요. 일 년 넘게 키운 애를 지금 이 세트에 들어가면 안 되는 건데 <laughs> 이 세트에 들어갔어요. 이거 밀크 파스텔을 이거에 정말 음, 사분의 일, 오분의 일만 한 거를 얘보다 더 비싸게 주고 샀어요. 지금 세트에 들어간 이 가격보다 더, 더 비싸게 주고 샀는데 아무튼 완전히 큰 대품입니다. 들어갔어요. 웨딩 초이입니다. 웨딩 초이도 꽃이 다 피면 그 이게 좀 프릴이 예쁜 애들은 처음 초창기 때 이렇게 꽃은 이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얘처럼. 얘처럼 이쁘지 않은 것 같은데 피면은 얘도 프릴이 굉장히 예쁩니다. 미슬라이트입니다. 미슬라이트 꽃대 잘 만들어준다 그랬죠. 어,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십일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빨간 코르코르디움이고요. 꽃볼도 크고 아주 예쁩니다. 얘, 얘 제대로 이렇게 키우면 진짜 꽃볼 예쁘고 색깔도 예쁩니다. 하모니입니다. 하모니. 하모니 색감이 오묘하죠. 얘도 그렇게 막 크게 웃자란 그런 애들은 아니고, 음, 가지가 굉장히 어, 겹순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도 키는 그렇게 크지 않고 아담하게 짱짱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아리 웨딩입니다. 아리 웨딩. 이 애, 이 애는 물들이면 꽃이 굉장히 예쁩니다. 프릴도 예쁘고요. 이 애도 이 여기를 안 잘랐었다면 얘 정말 보기 싫었을 텐데 이렇게 어, 가, 모양을 만들기 위한 이렇게 적심 자국은 간혹씩 가다가 있습니다. 아리 웨딩이었습니다. 십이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퓨어 엘가가 꽃이 쨍합니다. 이렇게 쨍하죠. 퓨어 엘가. 어, 이렇게 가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많습니다. 가지. 어, 레이크입니다. 레이크도 꽃뿔이 큽니다. 레이크. 꽃뿔이 크고, 어, 이 아이는 참 여름을 튼실하게 잘 나는 것 같아요. 레이크. 방실미소입니다. 방실미소도 어, 색감은 예쁩니다.
어떤 분은, 어떤 분들 꽃님께서는 방실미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주 색감이 예뻐서 좋아하시는 꽃님께서도 계시더라고요. 예쁩니다. 십, 십삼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별빛 클레어. 별빛 클레어가 지금 꽃몽오리가 여기저기 많이 다 폈는데요. 얘도 프릴이, 어, 약간 물들여지는 그런 색감입니다. 별빛 클레어. 프릴 프릴 스윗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몽오리는 많이 여러 개 잡혀 있습니다. 색감이 핫합니다. 프릴 프릴 스윗 어, 퓨어 엘가입니다. 퓨어 엘가. 이 아이도 꽃피면 참 예쁘죠. 어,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안전 대품입니다. 사이즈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로프스타. 이 로프스타는 항상 봐도 어, 겹순을 정말 많이 잘 내어줍니다. 겹순이 아담하게 잘 크는 애고 꽃 피면 진짜 예쁘죠. 빨간 장미로 피어나니까 예쁘죠. 사랑별빛입니다. 사랑별빛. 꽃몽오리가 이렇게 많이 달려 있고요. 음, 이 아이도 방실미소입니다. 방실미소. 어, 이렇게 몽오리는 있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방실미소도 십오 번입니다. 온유월입니다. 온유월. 어, 몽오리가 이렇게 있고요. 이런 애들 분갈이 해주면 금방 잘 큽니다. 금방 잘 크고 꽃불도 커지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코르코르디움입니다. 코르코르디움. 그러니까 제가 세트마다 붉은 톤을 하나씩 다 넣습니다. 일부러 붉은 톤을 각 세트마다 하나씩 들어갔으니까 이제 품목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얘는 꽃대가 제가 그랬잖아요. 미스라이트는 꽃대 잘 만들어 내준다고요. 얘는 초기, 중기, 말기 때마다 색감이 다 틀려요. 각자 다 틀리게 이렇게 색감이 마술처럼 변해지는 애가 얘인 것 같아요. 십육 번입니다. 한나 웨스트 패션 마이 싱글레어. 한나 웨스트가 음, 골드 잎인데 얘는 아주 순둥순둥하게 잘 크고요. 색감도 이렇게 어, 진한 핫한 이런 색감을 가졌습니다. 어, 한나 웨스트입니다. 그리고 패션입니다. 패션. 빨간색 패션. 아주 짱짱하게 나왔고요. 마이 싱글레어입니다. 마이 싱글레어도 깨순이고요. 얘도 아담하게 잘 크는 애입니다. 마이 싱글레어 깨순이고요. 음, 얘도 아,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됐는지. 굉장히 굉장히 좋은 사이즈예요. 어, 십칠 번 세트입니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퓨어 더블로즈, 완전히 쨍한 퓨어 더블로즈하고 송향기하고 이, 이 잎사귀도 그렇고 정말로 구분을 글씨 안 적어 놓으면은 잘 모를 정도로 정말 둘이가 너무 닮았어요. 향기하고 퓨어 더블로즈하고 이게 쨍한 색깔. 향기도 꽃대가 쭉 올라오고 퓨어 더블로즈도 쭉 올라오고 둘이 정말 쌍둥이인 것 같아요. 조올티나입니다. 조올티나 깨순이고요. 어, 사이즈 아주 대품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우량한 사이즈고요. 유니콘 먼데이입니다. 유니콘 먼데이도 깨순입니다. 깨순이고 어, 이 아이들도 어, 꽃 폈을 때는 물 말리지 않게 물 주는 것만 잘 신경을 잘 쓰시면 꽃을 끝까지 정말 예쁘게 예쁜 모습을 끝까지 오랫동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 말리, 물 주는 것만 좀 신경 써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팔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패션, 빨간 패션이고요. 트와이 블라썸, 어, 아주 깨끗한 하, 화이트의 블라썸입니다. 트와이 블라썸. 그리고 도넛 신데렐라입니다. 도넛 신데렐라. 도넛 신데렐라가 그렇게 막 흔하게 나오는 애는 아닌데 얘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도넛 신데렐라고요. 십구 번 더블로즈 시리아 다이앤 퓨어 더블로즈입니다. 퓨어 더블로즈 시리아 이 꽃 피면 진짜 예쁘죠. 시리아, 시리아하고 엘라니즈 알렉시스하고 아주 흡사하죠. 음, 얘도 아담하게 크는 애입니다. 아담, 아담하게 크면서 얘는, 얘는 좀 강한 것 같아요. 성장세가 그렇게 좋진 않지만 그래도 잘 견뎌내요. 여름도 잘 견뎌냅니다. 시리아 다이앤 꽃불도 크고요. 어, 굉장히 꽃불이 진짜로 얘는 야구공처럼 동그랗게 예쁘게 잘 만들어냅니다. 다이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어, 이런, 이런 큰 대품들을 사서 바로 뭐 보시면 지금부터 꾸, 꾸준히 쭉 꽃을 보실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은비 구 번. 이 아이도 꽃뿔이 큽니다. 블루 시월입니다. 블루, 블루 시리즈가 아주 많긴 한데요. 예, 블루 시리즈. 이 아이도 꽃뿔이 아주 큽니다. 아, 코르코르디움입니다. 코르코르디움 빨간. 그러니까 이 애들을 일단은 물 말리지 않고만 키우시면 꽃뿔을 끝까지 예쁘게 볼 수 있어요. 이십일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옥타비아. 어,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옥타비아. 어, 아담한, 어, 그렇게 키가 크지 않고요. 아담한 사이즈고요. 에이와이 피치 칵테일입니다. 칵테일도 되게 예쁘죠. 몇 년 전만 해도 칵테일 정말 인기 많았었어요. 인기 많아 보이게 생겼죠, 얘가. <laughs> 어, 이렇게 얘도 아담한 사이즈고요. 아리엔젤 핫한 색입니다. 아리엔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음, 이런 애들을 분업을 해주시면 어, 정말 꽃을 한꺼번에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십이 번입니다. 이엘로사 지아미스 에이와이 라푼젤. 이엘로사 이엘로사 아, 색감 이쁘죠? 이렇게 이런 색감을 가진 애고요. 이 아이도 모양이 동그랗게 잘 만들어, 동그랗게 동그랗게 만들어진 애입니다. 지아미스유 깨순이고요. 지아미스유, 음, 지아미스유 묘종 이렇습니다. 어, 에이와이 라푼젤입니다. 에이와이 라푼젤. 어, 빨간 빨간색을 가졌습니다. 에이와이 라푼젤. 목대는 엄청 튼실합니다. 목대가. 이십삼 번 이렇게 들어갔어요. 카시빈썸. 얘도 꽃뿔이 엄청 크죠. 카시빈썸. 얘도 아담한 사이즈. 막 키가 쑥쑥 크지 않는 그런 애입니다. 로얄 스칼렛, 로얄 스칼렛. 이 꽃 세 개가 동시에 피겠습니다. 이 피면은 이게 꽃뿔도 엄청 크고요. 로얄 스칼렛. 어, 제가 로얄 스칼렛을 자주 영상에 올리긴 하는데 늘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얘 색감. 근데 홀꽃이긴 한데 꽃뿔은 엄청 큽니다. 색감도 쨍하고 예뻐요. 오렌지. 원래 오렌지 색감 애들이 음, 사람을 딱 이렇게 홀리는 <laughs> 어떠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색감 속에. 음, 오렌지색 톤으로 아주 어, 어쨌든 꽃은 세 송이가 같이 동시에 필 것 같습니다.
조울티나입니다. 조울티나. 얘도 꽃불 크죠? 이십사 번 안젤리나 초이 이츠 그란데 미슬라이트. 안젤리나 초이가 색감이 어, 이게 핫한 색입니다. 안젤리나 초이. 제가 나중에 꽃이 피면 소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얘 꽃 되게 예쁜데 초이고 안젤리나고요. 이츠 그란데입니다. 이츠 그란데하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사랑 별빛하고 꽃이 굉장히 흡사해요. 얘도 꽃볼이 크고 색감이 어, 주황빛인데 아주 얘도 예뻐요. 그래서 인기도 좋습니다. 이츠 그란데도 인기 좋고요. 어, 미슬라이트, 미슬라이트 이렇게 초기 때는 이렇게. 어, 이십오 번입니다. 골드 잎이고요. 비프시케 꽃피면 정말 예쁩니다. 이런 골드 잎들이 어, 우리가 순을 안 집어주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눠도 예쁘게 모양을 잘 만들어냅니다. 꽃도 예쁩니다. 얘 꽃이 핑크, 핑크색인 거예요. 핑크색인데 아주 예쁘게, 아, 예쁜 꽃이 예쁩니다. 유니콘 먼데이 깨순이고요. 모양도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예요. 어, 에이와이 피치 칵테일, 에이와이 피치 칵테일. 이 아이는 이때부터 지켜보면은 피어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좋습니다. 피치 칵테일 나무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습니다. 이십육 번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지니언트 색감 쨍하죠. 골드 잎이고요. 지니언트도 골드 잎인데 얘 아주 순둥순둥 잘 큽니다. 골드, 골드 잎이 음, 마디게 안 크는 애들이 있는가 하면은 얘는 또 이렇게 잘 크는 그런 애예요. 메이 보랏빛 향기, 메이 보랏빛. 얘도 몽우리가 있고요. 어, 여기도 안에 가지가 튼실하게 있습니다. 아주 사이즈는 좋습니다. 에스케이디 부트입니다. 이 아이도 공이 동그랗게 공 잘 만들어줍니다. 에스케이디 부트 나무 아주 좋습니다. 어, 색깔도 지금부터 조금 더 물들어집니다. 이 아이도 아주 예쁜 그런 프릴이 아주 예쁜 애입니다. 이십칠 번 이렇게 엄지공주 드림러버 엄지공주고요. 이렇게 사이즈 아담한 사이즈. 어, 모양, 나무 모양도 신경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키 안 크는 애들을 어, 구입하시면 순집게 안 하고 자연적으로 모양이 만들어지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 드림러버입니다. 드림러버. 이 애들 한번 꽃피기 시작하면 여기저기 엄청 꽃 피어납니다. 드림러버. 로얄 스칼렛, 로얄 스칼렛. 음, 집에 받으시면 맨 꼭대기에 순을 한번 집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맨 꼭대기에 어, 여기 여기 맨 꼭대기에 순집기를 해주셔야, 가만 놔두면 얘네들은 진짜로 안 돼요. <laughs> 손이 필요합니다. 이십팔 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리사 폭네트. 이게 특이하죠? 아이고 이뻐. 너무 예뻐. 레이스 같죠? 리사 뽕네트. 조울 아리아. 조울 아리아 꽃 이렇습니다. 와, 핫하죠? 쨍하죠? 조울 아리아 이렇습니다. 조울티나 이렇게 이렇게 분양받을 때는 뭐 이렇게 꽃 피어 있는 애보다는 요런 몽오리 상태로 된 애들을 분양받는 게 어, 이제부터 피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니까 더 좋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꽃 피어 있는 애들은 가는 길에 어, 저기 뭐야 잎이 상할 수도 있고요. 시들어서 갈 수도 있으니까 몽오리, 이런 몽오리들이 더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찍었습니다. 어, 날도 춥고 어, 그런데 우리는 또 <laughs> 제라늄까지 또, 어, 또 더 더해져서 <laughs> 어, 또 걱정 아닌 걱정을 해가면서 그렇게 <laughs> 사는 것 같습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새해 건강하시고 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